자, 오늘 제목 오직 성령충만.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주셨던 최고의 약속, 성령 충만입니다. 이 성령 충만을 받아 세계 살릴 우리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 악령이요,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고 있는데, 특히 대통령, 부자들, 박사님들, 연예인들, 성공자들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 많이 많이 사로잡고 있습니다. 왜요? 아니, 대통령을 사단이 잡고 있으면 그 나라가 망하니까 사단 입장에서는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아니, 거지를 사단이 공격할 수 있는데 거지보다는 대통령을 공격하는 게 좋겠죠? 응? 박사님을 공격하면 그 박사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영향받으니까 어, 사단이 얼마나 공격하겠어요. 그래서 지금 대통령들, 정치인들을 공격해서 이렇게 우상을 만들어요. 나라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절을 시켜, 국민들을. 그래서 어떻게 해요? 완전히 사탄 국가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곳곳에 우상신전, 신전과 절과 신사를 만들어서 이렇게 외국인들까지 절하게 만든다니까요. 이게 강대국들, 대통령들, 지도자들이 하는 짓이에요. 왜요? 사탄이 시켜서 하는 거예요. 또 아, 이렇게 하면 잘 될 줄 알아서 하는데 사단이 공격한다는 걸 몰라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에 뭐 해요? 힘을 길러서 전쟁 일으켜요. 이렇게 사탄이 준 힘을 가지고 막 무기를 만들고 옆 나라를 쳐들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군인들이요, 모른 채로 사람들을 막 죽이고 전쟁하고 있는데, 지금도 곳곳에서 이렇게 전쟁 때문에 엄마 아빠를 잃고 집을 잃고 고통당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죠. 피해는 다 아이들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불쌍해요. 사탄의 악령에 잡힌 대통령들, 지도자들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병들고 있어요. 우리는 진짜 기도해야 됩니다. 뭘 기도해야 될까? 이 대통령들과 정치인들, 성공자들에게 가득 차 있는 귀신과 악령이 무너지도록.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이 사탄과 귀신의 영적인 문제는요, 대통령들이 이길 수 없어요. 왕들이 이길 수 없어요. 어? 부자들이 못 이겨요. 돈이 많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하나님이신 분이 사람의 몸으로 입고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죠? 바로 하나님 떠난 죄를 용서하신 참 제사장, 사탄과 귀신을, 악령을 무너뜨린 참 왕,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보좌의 축복을 주시는 참 선지자 그리스도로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와 세상을 완전히 살리셨어요. 그래서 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 오늘 대통령들과 왕들과 강대국들과 많은 사람이 있는 귀신과 악령을 이길 성령 충만 주세요. 이렇게 마가의 집에 모여 초대교회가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 기도했어요? 성령 충만 받아, 받아야 하니까. 다른 방법으로는 나의 영적 문제를 이길 수 없어요. 다른 방법으로는 우리 가정의 영적 문제 못 이긴다니까요. 다른 방법으로는 나라와 세계를 살릴 수 없어요. 오직 성령 충만. 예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 세계 살릴 능력, 그러면 땅끝까지 증인될 것이다. 진짜 언약 붙잡고 기도했거든요. 바람과 불같은 능력이 임했어요. 그때부터 초대교회 제자들을 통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데, 아니 마술사 귀신 들린 이 흑암에 잡힌 사람이 완전히 무릎 꿇어버렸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악령과 귀신은 결박당하고 꽁꽁 묶여라 했더니 마술사가 힘을 못 쓰고 그 옆에 있는 총독이 그리스도의 능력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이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즉시 나아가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니까 귀신 들린 사람에게 붙었던 귀신이 떠나갔어요. 이것 때문에 빌립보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에베소 지역에 갔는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지역의 흑암 문화, 우상숭배 완전히 무너질지어다. 복음 전하니까요, 이 아시아 에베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마술책을 갖다 불태우고 우상을 불태우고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흑암 문화가 완전히 꺾이는 거예요. 정말 성령 충만한 한두 사람이면 됩니다. 우리 집이 그렇게 되기를 기도해요. 자, 그래서 이 성령 충만했던 제자들을 통해 예루살렘, 안디옥, 에베소, 빌립보, 로마까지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강대국 몰려있는 이 로마까지 그리스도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났습니다. 그 나중에 황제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로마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자, 오늘부터 진짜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하나님 오늘 성삼위 하나님으로 나를 충만하게 해주세요. 조용히 예배하면서 기도해 보세요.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해. 왜요? 집중해야 성령의 능력을 내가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보좌의 축복으로 나를 충만하게 해주세요. 시대 살릴 능력으로 나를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또 우리 집에, 우리 교회에, 세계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꽁꽁 묶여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또 하나님 오늘 영적인 힘을 주세요. 하늘의 지혜를 주세요. 건강과 체력, 빛의 경제, 세계 살릴 능력을, 만남을 주세요. 그리고 정말 세계복음할 수 있는 꿈과 달란트를 찾게 해주세요. 그래서 많은 사람 살릴 전도운동하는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이 언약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멋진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자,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나를 구원하시고
잘 구원하시고
세계 살릴
세계 살릴
렘넌트로 부르신
렘넌트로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예배와
예배와
기도로
기도로
성령 충만을
성령 충만을
받게 해주세요.
받게 해주세요.
강대국과
과
지도자들,
지도자들,
이삼칠 나라 살릴
이삼칠 나라 살릴
영적 서밋
영적 서밋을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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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네.